감사로 시작하는 365일 2월 4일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내용은요, 감사와 희망의 일생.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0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영우 목사님 안녕하셨어요. 저 강영우입니다. 지금 한국에 와 있습니다. 천국 가신 강영우 박사님이 한국에 들어오실 때마다 제게 전화를 걸어 들려주셨던 언제나 밝고 명랑했던 목소리입니다. 박사님은 13살에 아버지를 여의고 14살에는 시력을 잃어버리는 큰 아픔을 겪었습니다. 아들이 앞을 못 보게 되었다는 소식에 어머니마저 충격으로 세상을 떠나시고 큰 누나까지 과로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남은 세 남매는 뿔뿔이 흩어졌고 눈앞에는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소년 강영우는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이 주신 희망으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며 연세대학교와 미국 피츠버그 대학교에서 공부해서 교육학 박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1년에는 미국 국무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분과위원장으로 임명되어 미국의 장애인 정책을 총괄했습니다. 박사님은 말기암 판정을 받았을 때도 원망이나 불평 대신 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마지막을 정리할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강영우 박사님은 감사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나오는 희망을 품고 감사의 일생을 살아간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주님이 겟세마네에서 고통의 시간 동안 기도로 힘을 얻으시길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도 한순간도 쉬지 말고 함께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원수를 이기기 위해서, 또는 무거운 짐을 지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제자들처럼 무관심하게 잠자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그 사람의 짐을 나누어 지고 옆에서 무릎 꿇고 함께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로 누리는 특권이며 의무입니다. 일어나라, 그 옆으로 가라, 그리고 기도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절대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을 갖고 오늘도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려움 속에서 소망 없이 살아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짐을 서로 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기도하면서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오늘 하루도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삶이 되게 하옵시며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입술의 고백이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사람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하루가 되게 하옵시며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군의 야훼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신 그 은혜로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영혼들마다 응답이 임할지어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들마다 축복이 임할지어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들마다 기적이 임할지어다. 예수 이름의 권세로 병마의 질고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암병은 떠나갈지어다. 뇌경색은 치료가 임할지어다. 심장병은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피로 소환장애는 떠나갈지어다. 간질환을 치료하시고 신장질환은 치료가 임할지어다. 당뇨병과 고혈압을 떠나갈지어다. 허리디스크를 치료하시고 관절염은 떠나갈지어다. 불면증을 치료하시고 정신건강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예수의 피로 응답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의 피로 축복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의 피로 질병을 치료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자녀의 진로의 문을 활짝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결혼의 축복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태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직장이 안정되게 하시고 사업장가운데 창성의 복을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장막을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피로 이른 비 늦은 비 성령을 비같이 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동의하며 언약하신 축복들을 온전히 받아 누리는 복된 심령들 되도록 축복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눈이 많이 왔고요. 날씨가 매우 쌀쌀합니다. 건강 주의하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강동성전 112운동 구호제창하고 마칩니다. 나 한 사람이 1년에 한 명 이상 반드시 전도하자. 할렐루야.